카이사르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위대한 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카이사르한테 남겨진 아주 유명한 단어들이 있죠. 주사위는 던져졌다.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그리고 클레오파트라. 또 강력한 경쟁자였던 폼페이우스와의 대결. 여기서 승리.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해서는 이 리더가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되, 되겠죠. 근데 카이사르는 이런 능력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인간적 매력, 강력한 전투력, 리더십, 과감한 도전정신, 이런 것들을 모두 갖춘 남자로 역사상 평가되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카이사르가 새로운 발걸음을 내, 내리게 된 그 계기는 무엇이었냐? 폼페이우스와 카이사르의 협약이 깨지고 두 사람 간의 권력 다툼이 벌어지면서부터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죠. 자, 삼두에서 크라수스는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고, 자, 폼페이우스와 카이사르 두 사람이 남았어요. 카이사르는 갈리아 전쟁을 통해서 상당한 명예를 얻고 있었고, 폼페이우스는 원래 유명한 사람이었고, 또 이 사람 원래 히스파니아의 속주 총독이었고 군단을 갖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누가 우위에 있느냐, 누가 원로원을 좌지우지할 수 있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하늘의 태양은 한 명밖에 없으니까 여기서부터 둘이 경쟁을 해가지고 여기서 싸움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럼으로써 주사위는 던져졌다라고 하는 유명한 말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원로원은 폼페이우스한테 휘둘려요. 그러니까 폼페이우스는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자, 임기가 더 끝났지. 지금 거의 십 년간의 갈리아 총, 속주 총독의 임기가 거의 끝나갑니다. 그러니까 자, 들어와라. 이탈리아로 돌아와라. 들어오는데 법에 의하면 그 로마 경계로 들어올, 들어오기 직전에 모든 군단을 해산하고 홀로 돌아와야 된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자, 문제는 당시에는 폼페이우스는 히스파니아 총독인데 히스파니아 가지 않고 자기 부하들은 맡겨놓고 로마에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는 군권을 다 갖고 있었는 거예요. 군, 자기는 군권 다 갖고 있는 상태에서 카이사르한테 군권 다 내려놓고 홀로 오라 그러니까 카이사르 입장에서는 그렇게 못 가는 거죠. 갔다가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안 되겠다. 이대로는 저 폼페이우스에 휘둘릴 수밖에 없겠다라고 해가지고 결심을 합니다. 루비콘 강가에서 고민을 하죠. 내가 이 강가를 넘어서면 역적이 되는 거죠. 내란을 일으킨 주범이 되는 겁니다. 주범이 돼야 되느냐, 국가의 법을 지켜야 되느냐, 여기서 고민을 해가지고 법대로 군권을 내려놓고 로마를 갈 것이냐, 아니면 군대 이끌고 갈 것이냐 고민하는 끝에 주사위는 던져졌다라고 말하면서 루비콘 강을 건넙니다. 근데 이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간에는 원래 굉장히 끈끈한 사이였어요. 카이사르가 딸이 하나가 있었거든요. 아들은 없었고 딸이 율리아라고 하는 딸이 있었는데 이 율리아를 폼페이우스한테 시집을 보냅니다. 열여덟 살밖에 안 먹은 율리아를 폼페이우스 만여섯 살 먹은 호레비한테 시집을 보내가지고 둘이 뭐 모양은 이상하지만 장인 사위 관계였어요. 나이가 훨씬 더 많은 사위가 있고 이렇게 해서 끈끈하게 지내다가 그 딸이 애를 낳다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둘의 관계가 뭐 없어, 없는 관계가 돼버린 거죠. 그리고 서로 둘이 권력다툼 해야 되고 그런 상황에서 요 루비콘강을 건너는 사건이 벌어지게 된 거고요. 그래서 기원전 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 날 군대를 이끌고 로마로 쳐들어갑니다. 요게 두 사이는 던졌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때부터 내전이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카이사르의 특기가 뭐죠? 속도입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루비콘강에서부터 남쪽으로 빨리 건너가서 로마까지 가게 됩니다. 자, 폼페이우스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카이사르가 군대를 이끌고 내려오는데 당시에 폼페이우스는 두 개 군단을 로마 근처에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폼페이우스는 자, 카이사르와 한번 여기서 붙을 거냐 아니면 다른 기회를 볼 거냐. 근데 이때 폼페이우스는 도망을 갑니다. 이탈리아를 버리고 발칸반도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때 카이사르는 겨우 사천오백 명밖에 데, 건, 데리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폼페이우스가 이탈리아를 떠나지 않고 카이사르랑 한판 붙었으면 누가 이겼을지 모르는데 폼페이우스가 이 가장 중요한 땅이었던 이탈리아를 버리고 동방지역으로 가는 바람에 어찌 보면 카이사르가 이탈리아라고 하는 로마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땅을 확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자, 그럼 폼페이우스 입장에서는 왜 동방으로 갈 생각을 했느냐라고 잘 생각해보면 폼페이우스가 그 전에 오 년 동안 동방 지역을 점령을 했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클리엔테스예요. 그쪽에 가면 그쪽은 돈도 많고요. 돈이 많다는 건 얼마든지 군단을 대규모로 확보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서방 지역인 헤스파니아에도 자기 군단이 있었어요. 북아프리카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카이사르를 능히 능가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동방으로 떠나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게 결정적인 패착이었다는 거죠. 여기 지도로에서 보시면 카이사르의 영역은 갈리아와 이탈리아였고요. 나머지 세 개는 전부 폼페이우스의 영역이었습니다. 폼페이우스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곳이었다는 거죠. 물론 여러 속주의, 속주의 군단장들이 있었지만 그 군단장들이 폼페이우스의 명령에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비록 군대 숫자는 작은, 작지만 갈리아에서 오랫동안 전쟁을 했던 이런 부대를 데리고 있었던 카이사르, 그리고 동방의 부와 많은 숫자의 군대를 거느릴 수 있었던 폼페이우스 간의 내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카이사르가 맨 먼저 공략했던 곳은 히스파니아였습니다. 자, 히스파니아는 폼페이우스의 어, 부하들이 군단장으로 있었던 그곳이죠. 그곳을 먼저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곳을 남겨놓은 상태에서 폼페이우스 가서 싸우면 이 뒤에가 좀 따갑잖아요. 뒤에서 쳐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뒤, 뒤를 안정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가장 먼저 했던 건 히스파니아에 가가지고 그 군단을 먼저 이긴 이런 사건. 그래서 그곳에서도 병력 숫자가 작았어요, 카이사르는. 그렇지만 이 지략에 있어서는 카이사르를 따를 자가 없어요. 아무리 숫자가 많고 적고 중요한 게 아니라 카이사르는 임기응변 능력이 대단했기 때문에 히스파니아를 쉽게 공략을 하게 되고요. 자연스럽게 이제 폼페이우스가 가 있는 곳에 가서 싸워서 이겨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늘에 태양 두 개가 없, 없듯이 무조건 내가 폼페이우스랑 겨뤄가지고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폼페이우스가 지금 저기 그리스 지역에 가 있는데 그것을 쫓아가서 싸우게 됩니다. 이것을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가 싸웠던 파르살루스 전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시오노 나나미는요, 로마인 이야기에서 두 사람의 어떤 전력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육상전력, 병사의 숙련도, 상급 지휘관, 중하급 지휘관, 해상전력, 자금력, 총사령관의 역량, 이렇게 딱 평가를 했는데 육상전력, 상급 지휘관, 해상전력, 자금력 모두 폼페이우스가 앞서고요. 카이사르가 앞선 건 병사의 숙련도. 왜? 카이사르가 데리고 간 병사들은 대부분 갈리아에서 팔 년 동안 카이사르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경험 많은 병사들이었다. 숫자는 적지만 그랬다. 또 상급 지휘관은 적고 중하급 지휘관은 많다. 근데 상급 지휘관은 누구가 이게 폼페이우스 휘하에 많았냐면 폼페이우스가 로마에 있었던 많은 원로원 의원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그 폼페이우스를 따르던 사람들을 많이 데리고 왔기 때문에 상급 지휘관 이쪽이 많았던 거고요. 또 해상 전력이나 자금력은 폼페이우스가 압도적으로 앞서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총사령관의 역량이나 활용도는 알 수 없다. 그리고 둘의 나이가 오십칠 세, 오십이 세. 그러면 둘 다 한창 된 거예요. 경험과 뭐 지략 이런 면에서는 둘 다 비슷비슷했었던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둘의 운명을 가른 파르살루스 전투를 한번 보죠. 자, 파르살루스 평원에서 두 부대가 만났습니다. 자, 회전을 벌여서 누가 이길 것이냐를 한번 대결을 보는 겁니다. 자, 이때 폼페이우스는 보병이 사만 칠천, 기병이 칠천. 카이사르는 보병이 이만 이천, 기병이 일천. 자, 폼페이우스 부대는 벌써 오만 사천 명이니까 뭐, 뭐 이 정도면 해볼 만하다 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카이사르의 숫자가, 카이사르의 군대 숫자가 너무 적죠. 보병은 이만 이천, 절반밖에 안 되고요. 기병은 천 명밖에 안 됩니다. 자, 보병과 기병의 수에서 절대적으로 열세입니다. 그, 자, 이런 때 어떤 전략을 써야 이길 수 있겠는가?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여러 전쟁들을 봤죠. 칸나 해전, 한니발이 로마와 싸웠을 때 무엇을 이겼죠? 기병의 숫자로 이겼습니다. 포위 섬멸전.
자마 전투에서 망치와 모루 전술을 썼죠. 모루는 보병이 버티고 있는다. 망치는 기병이 기병을 이긴 다음에 우회해서 뒤를 친다. 이게 망치와 모루 전술이죠. 이 자마 전투에 한번 그림을 다시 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왼쪽 위에 한니발 부대와 스키피오 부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니발 부대가 파란색, 빨간색은 스키피오죠. 둘이 싸웠을 때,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코끼리 부대를 통과시킨 다음에 기병끼리 붙었어요. 자, 기병은 스키피오 부대가 훨씬 많죠. 그래서 이 기병이 한니발의 기병을 쫓아냅니다. 왼쪽 아래 내렸어요. 기병이 먼저 이긴 다음에 그 이긴 기병이 자, 보병대 뒤에 와서 포위란 거죠. 앞에는 보병대, 뒤에는 기병대 해가지고 포위됩니다. 이게 전형적인 포위 섬멸 전술. 이 자바 전투에서 스키피오가 한니발을 이겼던 그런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자, 폼페이우스는 어떻게 하면 카이사르를 이길까요? 폼페이우스의 기병이 칠천이나 되죠. 그리고 보병도 많고 기병도 많아요. 그러면 망치와 모루 전술을 쓰게 되면 어떻게 하면 되죠? 폼페이우스가 기병을 활용해서 적의 기병을 물리친 다음에 카이사르의 보병 뒤에서 치면 포위 전술이 되겠죠? 그리고 마침 폼페이우스가 데리고 있었던 기병대장이 누구냐면 라비에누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라비에누스는요, 카이사르와 동년배였어요. 나이가 비슷했습니다. 그리고 팔 년 동안이나 카이사르와 함께 갈리아에서 싸웠습니다. 카이사르가 절대로 믿고 의지했던 이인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갈리아 원정이 끝난 이후에 폼페이우스한테 갔습니다. 도대체 라비에누스는 왜 폼페이우스한테 갔을까? 이게 바로 파트로네스와 클리엔테스의 관계였습니다. 라비에누스는 기사계급 출신이에요. 근데 이 사람의 집안은 대대로 폼페이우스를, 폼페이우스 집안을 따르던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폼페이우스가 계속 라비에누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나한테 와라. 대대로 집안의 관계를 무시하지 못하고 팔 년 동안이나 모셨던 상사를 버리고 폼페이우스한테 간 겁니다. 그래서 이 파르살루스 전투에서 기병대장을 맡게 됐고, 당연히 팔 년이나 싸웠던 적의 장수가 어떤 전략을 쓸지 잘 알고 있었겠죠. 그리고 당연히 적보다 압도적으로 앞선 기병을 갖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린 승리다. 보병도 많지, 기병도 많지. 그러니까 기병 칠천 명이 나가서 적의 기병 천 명을 물리친 다음에 그 카이사르 보병 뒤에 가서 치면 당연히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폼페이우스는 이미 아, 우린 승리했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우린 무조건 승리할 것이다 라고 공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부대가 회전을 하기 위해서 파르살루스 평원에 진을 쳤습니다.
자, 부대의 규모를 보시면 당연히 폼페이우스의 부대가 두껍죠. 그래서 여기 X표 친 박스를 보시면 어, 보병이 이렇게 있어요. 보병이 세 그룹으로 있어가지고 있고, 카이사르 아주 얇죠. 그리고 cavalry 기병대가 이렇게 세 그룹이 있고요. 뒤에 궁병이 있고요. 어, 거기에 이제 폼페이우스가 딱 자리하고 있죠. 카이사르는 얇은 보병대가 있고 기병대는 겨우 천 명이고, 자, 네 번째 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이천 명의 정예 경험 많은 사람들의 창을 든 보병을 준비했습니다. 자, 기병이 작을 때 무조건 적의 기병과 붙으면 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새로운 전술을 씁니다. 카이사르의 적극 전법. 적의 기병 칠천 명의 기동을 못하게 해야 된다. 기병은요, 일정 정도의 거리를 두고 기동을 해야만 적을 강력하게 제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적의 칠천 명 기병이 기동하지 못할 거리를 없애려고 어떻게 하냐면, 여기 파란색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폼페이우스고요. 파란색은 카이사르의 군대인데, 카이사르 군대가 방패를 들고 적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자, 달려가면 어떻게 되죠? 기병과의 거리가 줄어듭니다. 줄어들었을 때 적의 기병이 옵니다. 그러면 적의 도움 공간을 아주 축소시켜 버렸어요. 말이 달릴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천 명의 카이사르 부대 기병은 그걸 통과시킨 다음에 저기 이천 명이, 창을 든 이천 명이 칠천 명의 기병을 에워쌉니다. 그리고 뒤에서 천 명의 기병이 칠천 명의 기병을 포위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칠천 명의 기병들이 제대로 싸워보지 못하고 도망을 치게 됩니다. 칠천 명의 기병이 도망쳤어요. 좀 그러면 겨우 천 명밖에 안 되는 카이사르 기병이 다시 적의 좌익을 돌아서 보병이 뒤를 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 적은 숫자의 보병, 적은 숫자의 기병을 가지고도 적의 더 많은 숫자의 폼페이우스를 이겼던 이 카이사르의 적극 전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전쟁에 또 특기가 할 게 뭐냐면 폼페이우스가 더 먼저 도망갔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전력의 다수가 포로가 되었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가 포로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포위 섬멸 전술에서 뭐죠? 포위한 다음에 섬멸합니다. 칸나의 전투에서도 대부분의 로마군이 섬멸이 됐죠. 근데 이 전투에서는 절반 이상이 포로가 됐고 상당수 도망갔고 포로가 되었습니다. 왜 포로가 됐을까요? 같은 편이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로마군이었기 때문이죠. 로마군에서는 저들한테 저들을 죽이지 않고 너희들은 우리 편 아니냐, 같은 로마 사람들 아니냐 라고 설득을 하니까 당연히 다 넘어오게 된 겁니다. 절반이 포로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 내전기에 있었던 많은 전쟁들이 이런 식이었습니다. 내전이니까 같은 로마군끼리 싸우기 때문에 이 로마의 병사들은 어떤 지도자를 따를 것이냐, 어떤 지도자가 어떤 지도를 따라야 내 생명이 보존되느냐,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죠. 카이사르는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죽이지 않고 이들한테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해라. 너희들이 우리 군대 와도 되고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도 된다 라고 하니까 많은 그 병사들이 카이사르에 적극적으로 따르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카이사르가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는 이미 로마에서 다 알려져 있기 때문에 카이사르 밑에 들어가면 죽지 않고 명예를 얻을 수 있다라고 설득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거죠. 자, 카이사르한테 빼놓을 수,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누구죠? 네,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자, 폼페이우스는 먼저 도망갔어요. 그래서 카이사르가 이 폼페이우스를 쫓아서 가다 보니까 어디까지 갔냐? 이집트까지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이집트에 갔더니 폼페이우스는 거기서 죽게 됩니다. 클레오파트라의 남동생과 공동왕이었는데 그 남동생의 주도하에 폼페이우스를 죽이게 되었던 거고, 카이사르가 클레오파트라를 만나죠. 이 클레오파트라라고 하는 이름은요, 당시 그 이 프톨레마이오스 왕가의 아주 흔한 이름이었고요. 그런데 이 클레오파트라 칠 세는 근대 유럽인들한테 성적 놀림감이 되었던 인물입니다. 카이사르와도 사랑을 했고 또 아들도 낳기도 했고, 그리고 나중에 안토니우스라고 하는 또 로마의 장수와도 몇 년 같이 살았고, 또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꽤 애를 많이 썼죠. 주변에 강대국이었던 여러 나라들이 로마에 하나하나 흡수돼가지고 마지막 남은 게 여기 프톨레마우스 왕가였거든요. 이 왕가를 살리기 위해서 아주 고군분투했던 그런 여인이 아닐까 뭐 싶습니다. 뭐 역사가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녀의 코가 조금만 낮았더라, 낮았다면 역사가 바뀌었을 것이다 라고 했겠지만, 뭐 미모로 승부했는지 아니면 뭐 그 지혜로 승부했는지 몰라도 자신의 왕가를 보존하기 위해서 꽤 많이 애썼던 그런 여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클레오파트라와 이집트에서 몇 달, 어, 율 카이사르는 휴가를 즐깁니다. 이제 그러다가 폰투스 왕 파르, 파르나케스가 또 로마군에 저항했다 그래가지고 거기를 공격하러 가게 되죠. 아주 간단하게 제압한 다음에 원로원한테 전과 보고를 합니다. 그 전과 보고서에 맨 앞에 이렇게 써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그래서 후대 사람들은 이거를 아주 응용해가지고 많이 썼다고 하죠. 보았, 왔노라 보았노라 하느님이 이겨, 이기셨노라. 제이 차 빈, 빈 공방전, 오스만 제국이 빈을 공막, 공략했던 그 사건에서 폴란드 왕 얀 삼 세가 교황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냈다는 거고요. 무적함대를 격퇴한 후 영국인들은 스페인군을 이렇게 조롱했다. 왔노라 보았노라 도망갔노라. 오늘날에도 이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말보로 담배가 있는데요. 그 담배에 Veni Vidi Vici라고 하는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문구가 있죠. 자, 남자라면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는 어떤 상징적인 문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폼페이우스를 이기고 내전을 평정한 게 카이사르입니다. 로마의 거의 왕처럼 보이죠? 그래서 절대 권력을 갖게 되고 돌아와서 행정개혁을 단행을 했고 또 식민지 건설을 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이 내전 동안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그 인간적 매력 있어가지고 비록 같은 로마국끼리 싸우게 됐지만 제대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로마로 돌아와 했던 여러 가지 일들인 거죠. 오늘날 유럽에는 많은 도시들이 이때 생겼던 식민지로부터 출발했다. 그럼 식민지가 뭐냐? 가장 중요한 건 제대한 병사들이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새로운 땅을 확보해가지고 거기다 도시를 짓고 집도 주택을 많이 지어가지고 살게 뭐 했던 거죠. 그래서 뭐 오늘날의 세비야, 뭐 타라고네, 프랑스의 아를, 오랑주 뭐 이런 도시들이 카이사르 시대에 만들었던 여러 도시고요. 그 후대 아우구스투 시대에도 여러 도시들을 만들어가지고 제대 군인들을 여기 살게 했던 거. 또 로마가 워낙 또 과밀되다 보니까 여기 시민들을 가서 살게 했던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제대 군인들을 제대로 살게 하지 않으면 그 제대군들이 또 로마로 몰려들어가지고 또 빌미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한 일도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